아이티 쿡북 난생처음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위한 LAB 및 실전 예제 강의 구 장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구 장은 우리 파일의 읽기와 파일의 쓰기에 대한 내용이죠. 관련된 자료는 우리 카페에 모두 등록되어 있으니까 카페에서 필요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이백팔십오 페이지 첫 번째 lab을 볼까요? 자, 이 lab은 행번호를 붙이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인데요. 자, 행, 어떤 파일을 읽어서 그냥 출력하는 게 아니라 일, 이, 삼에서 앞에 행번호를 붙여서 출력하는 코드를 만들어 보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읽기 위한 파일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먼저 파일을 어디 만들었냐면, 어, 여기가 이 예제 같은 경우는 C 밑에 first python, 거기 밑에 우리 구 장이니까 챕터 구, 여기에 지금 파일이 들어있는데 지금 요 예제는 mytext 원이라고 만들어 놨어요. 뭐 내용은 관계없는데 여러분이 아무 파일이나 어, 아, 파일 이름 똑같아야 되고 my, my data 원이죠. my data 원으로 텍스트 파일을 만들어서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 파일을 우리 출력을 하되 앞에 행번을 붙여서 출력을 할게요. 자, 코드 볼까요? 자, 먼저 infile, 파일에 대한 변수를 준비를 했네요. 그리고 instring, 읽어올 한 줄 한 줄 문자열이죠. 그리고 line number를 이제 우리가 일, 이, 삼, 사부터 붙여야 되니까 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자, infile은 이제 파일의 오픈이죠. 오픈에 방금 우리 준비한 이 파일의 경로를 전체를 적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re 뭐죠? read 하는 거죠. 그리고 인코딩 유티에프 팔 다시 팔 하면 이 한글이 문제없이 처리되도록 그렇게 준비하면 됩니다. 어, 주의점은 우리 파일을 저, 파일을 나중에 파일을 새로 쓴 다음에 저 파일 저장할 때요. 저장할 때 인코딩을 유티에프 팔로 저장을 해야지 한글 문제가 아무 문제 없이 잘 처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확인했으면 자, 다시 보죠. 자, 준비됐으면 이제 while true로 돌린 게 이 파일에 몇 개 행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 파일의 끝일 때까지 계속 무한 반복을 시키는 거죠. 자, 그리고 한 줄 읽을게요. infile에 read line 하면 첫 번째 줄을 읽는 거죠. 첫 번째 줄을 읽어서 in str에 저장하고 어, 아무것도 안 읽히면은 브레이크에서 무한 반복을 빠지지만 어, 우린 처음에 읽히겠죠. 읽히면은 이 넘어와서 프린트하고 line number 우리 아까 준비한 일이죠. 일하고 콜론하고 방금 준비한 이 line number 그래서 읽은 요거를 출력을 하면 되겠죠. end equal 이걸 하는 건 한 라인을 읽어올 때요. 한 라인에 엔터키까지 읽어오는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줄이 넘어가요. 근데 프린트 자체도 줄이 넘어가니까 두 줄이 넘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end equal 빈 거 이거를 넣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행은 이제 line number 하나 증가시켜야겠죠. line number를 하나 더 증가시키고 이렇게 쭉 계속 반복되면은 행번호 내용, 행번호 내용, 이 내용이 전부 다 파일에 있는 내용이 전부 다 출력이 되겠죠. 실행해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아까 그 세 개 행이 파일에 써 있었는데 세 개 행이 앞에 행번호가 붙어서 출력이 됐습니다. 물론 행이 뭐 백 개, 천 개라 하더라도 잘 출력이 될 겁니다. 이백구십 페이지 두 번째 lab을 살펴볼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파일을 복사하는 효과를 한번 코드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lab은 친구의 필기노트 파일을 복사하는 건데, 어, 한 친구가 파일을, 파일의 내용을 모두 적었다. 그러면 이 파일을 똑같이 복사하는 그런 효과를 갖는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내용은 이 어떤 데이터 파일이 아무거나 있으면 돼요. 이 파일이 있으면 이 파일을 똑같이 다른 파일로 동일한 내용으로 복사되게끔 그렇게 코드를 작성해 보죠. 자, 볼까요? 자, 먼저 입력 파일과 출력 파일, 즉 원본 파일과 복사될 파일을 두 개를 준비했네요. 그리고 문자를 계속 읽어서 이렇게 가져오겠죠. 자, 입력 파일은 여기 이 파일로 준비를 할게요. 이 파일은 기존에 존재를 해야 돼요. 보면은 파이썬 노트라는 파일이, 이건 여러분 파일명만 갖고 내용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내용을 적어주면 됩니다. 뭐 여기는 두 줄이 그냥 간단하게 적혀져 있네요. 자, 닫을까요? 닫고 이제 그대로 복사를 해볼게요. 아웃 파일은 mynote 점 txt, 이 파일은 없어도 되죠. 그래서 여기 아까 연습해도 있는데 뭐 지워도 되죠. 새로운 파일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이 파일은 없어도 되고 write로 열었네요. 자, 인코딩 유티에프 팔 하고요. write 할 때는 인코딩을 안 쓰셔도 됩니다. 자, 해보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한꺼번에 다 읽어볼게요. in 파일에서, 아까 이 파일이죠? 이 파일에서 한 줄이 아니라 모든 줄을 다 읽으면요. in 리스트 안에 모든 줄의 한 행들이 다 리스트 안에 리스트로 구분돼서 한꺼번에 읽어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읽어진 한 행씩, 한 행씩 갖고 와서 in string 하면은 얘가 지금 요 형태를 한번 볼까요? 이거 조금 프린트로요. in list를 한번 볼게요. in list를 보고 잠깐 밑에는 주석을 해 놓을게요. 잠깐 지워 놓을게요. 다시 살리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요거 먼저 실행해 볼게요. 런하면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아까 요 행이 몇 행이었냐면 네 개 행이거든요. 빈 줄까지 있었거든요. 볼게요. 한 줄, 두 줄하고 세 줄, 네 줄. 빈 줄까지 여기 있는 거예요. 빈 줄까지 있으니까 얘가 빈 줄까지 읽어서 볼까요? 결과를 예, 여기 보면 한 줄하고 두 줄. backslash는 엔터키거든요. 다음 줄 넘어간 거. 그래서 한 줄, 두 줄, 엔터, 세 줄, 네 줄 이렇게 해서 네 줄을 다 읽어졌죠. 그래서 빈 줄까지 읽은 효과가 된 거죠. 자, 그럼 얘네를 지금 요 하나씩 갖고 오는 거죠. 얘를 하나 갖고 와서 하나를, 하나를 이렇게 된 거죠. 하나를 이제 여기서 제가 원래 거 하면 다시 지우고 방금 그 하나를 여기다 읽어서 한 줄을 읽어서 얘를 이제 뭐 복사할 거니까 이거 아웃 파일에 그대로 쓰는 거예요. write lines 해가지고 한 줄 쓰고 그 다음에 다음 줄 쓰고 다음 줄에서 아까 읽어온 네 개, 네 개 줄을 모두 똑같이, 똑같이 아웃 파일에 쓰게 됩니다. 다 끝난 다음 파일을 close 시키고요. close 시키고 뭐 메시지를 출력하는 거죠. 자, 실행해 볼까요? run하면 이제 오케이 하면은 자, 복사되었다고 메시지 나왔고요. 우리 아까 지운 mynote 점 txt 방금 생겼죠? 얘를 더블 클릭하면 아까 원본 파일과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을 지금 복사하는 효과를 어, 그대로 코드로 작성을 같이 해봤어요. 이백구십일 페이지 세 번째 lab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암호화하는 방법을 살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스파이가 뭐 문자를 보낼 때 그냥 그대로 메일이나 이렇게 보내면 다른 사람들이 알아보겠죠? 그래서 암호화를 해서 아마 문자를 보내거나 할 겁니다. 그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죠. 그래서 정상적인 글자를 입력했을 때 암호화시켜서 암호화된 파일을 만드는 걸 이번 예제로 살펴볼게요. 자, 그런데 이제 먼저 우리가 암호화시키는 방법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될 텐데, 자, 우리 예를 들어서 오알디와 씨에이치엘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뭐 별거 아니에요. 오알디하고 문자잖아요. 그럼 모든 문자들은요, A, B, C, D부터 가나다라 다 모든 문자는 한 글자 한 글자 다 고유한 숫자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여러분 뭐 사람마다 다 학번이 있죠. 학생마다 다 학번이 있는 것처럼 모든 문자마다 고유한 자기의 숫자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뭐 학생의 학번 같은 개념이에요. 자, 그걸 확인하는 게 오알디니까요. 이거 한번 잠깐 살펴볼까요? 우리 여기서 파이썬 아이들에서 잠깐 살펴볼게요. 자, 여기서 우리 오알디하고 아무거나 관계에서 난이란 글자 볼게요. 난. 그러면은 난이란 글자의 번호는 고유번호는 사오이일이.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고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럼 사오이일이가 난에 대한 숫자고 반대인 함수가 씨에이치엘 함수예요. 씨에이치엘하고 숫자 사오이일이 하면은 사오이일이에 대한 글자를 거꾸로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는 상대되는 함수죠. 오알디하고 문자 하면은 숫자를 알려주고 씨에이치엘하고 숫자 하면은 이 숫자에 해당하는 글자를 알려주고 이 함수를 사용해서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난에 대한 것을 지금, 지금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잠깐 저장해 놓을게요. 우리 num이라고 할까요? num은 오알디 난 하면 num에 지금 사오이일이가 저장이 되어 있겠죠. 그런데 이 사오이일이에다가 제가 이건 제가 한 거예요. 임의로 백이라는 숫자를 더해 볼게요. 그러면 자, 임의로 여기서 백을 더하면 뭐가 될까요? 사오삼일이겠죠. 그 삼오, 사오, 삼일이에 대한 숫자를 볼게요. 자, 제가 씨에이치알 char num 플러스 백. 그럼 사오삼일이죠. 그거에 대한 글자를 보는 거예요. 그럼 어떤 글자인지 제가 모르겠어요. 보니까 뭐, 뭐 읽기도 뭐 넷이라고 넷인가요? 이렇게 이상한 글자가 됐네요. 그러면 얘는 이 글자는 사오삼일이가 됐죠. 넷은. 그러면 이거 거꾸로 생각해 볼까요? 그럼 이 넷에 대한 숫자가 어떻게 되죠? 일단은 숫자 또 num 할까요? ord num equal ord 이 글자 워낙 복사해서 쓸게요. 글자가 이상하니까 복사해서 붙여놓죠. 자, 그러면 얘가 아마 이 이상한 글자에 대한 숫자가 되겠죠? 아마도 사오삼일이겠죠? 사오, 사오삼일이. 뭐 몰라도 관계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글자에 대한 숫자를 백을 빼볼게요. 아까는 더했으니까 반대로 백을 뺄게요. 그러면은 ch로 지금 num 빼기 백, 백을 뺀 숫자의 글자 다시 난이 됐죠. 이게 바로 암호화 방식이에요. 됐죠? 그래서 정상적인 글자 이거죠. 정상적인 글자의 숫자로 바꿔서 글자에 대한 고유 넘버를, 정상 글자를 대한 고유 넘버를 백을 더해서 출력을 하면 돼. 이상한 글자, 이게 암호화된 거죠. 이게 뭐 어떻게 난이라는 걸 어떻게 예측하겠어요? 우리 지금 백이라고 내, 내 맘이면 백이 아니라 뭐 오십도 되고 삼십도 되고 내가 결정하면 되는 거죠. 어, 결정한 대로 글자가 이상한 글자 나오고, 그러면 다시 저는 이 백을 알잖아요. 내가 암호화 시켰으니까. 그러면 거꾸로 여기서 이 이상한 글자에서 숫자를 만든 다음에 내가 저는 아니까 백을 다시 빼면 어때요? 정상적인 글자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보낼 때는 요 글자로 보내서 혹시 누구라도 누가 이걸 낚아채도 못 알아보게 하고, 스파이한테 나중에 뭐 다른 통신이나 이걸 통해서 요 숫자를 알려주면 어때요? 여기서 다시 백을 빼면은 정상적인 글자로 스파이는 읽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 방식을 가지고 그대로 구현을 해봤어요. 자, 방금, 방금 이거고요. 이 그림상에 이 정상 글자를 더해서 하고 다시 빼면은 다시 원래 글자로 돌아오는 요 내용을 지금 코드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요 코드는 암호화만 시키는 거예요. 자, 암호화 시켜 secure 파일에서 파일을 준비할게요. 어, 어떤 암호화될 파일, 그리고 문자를 입력받아서, 어, 문자 입력받아서 이 파일을 암호화해서 여기다 쓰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 secure라는 것도 준비할게요. 이제 secure는 뭐냐면 이 정상 글자 하나하나를 가지고 와서 그 하나하나 글자를 암호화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난 같은 거는 yes로 이렇게 만드는 거, 이게 이제 정상 글자, 바뀐 글자, 이렇게 정상 문자열 한 글자 한 글자 바뀐 거 이렇게 준비를 할게요. 자, for문을 while true로 해서 사용자에게 계속 언제까지 한 줄에 아니라 여러 줄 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엔터 칠 때까지 여러 줄을 계속 암호화 시킬게요. 그러면 일단 사용자에게 input으로 문자를 입력을 받았죠. in string 문자를 입력받은 것을 이제 여기 엔터가 아니니까 이렇게 한 글자씩 뺄게요. 한 글자.
아니, 안녕하세요 그러면 안녕하세요에 대한 맨 앞에 글자 안을 빼가지고 걔를 방금 얘기한 거죠. 얘를 안에 대한 안에 대한 뭐 난이라고 난 똑같이 난생 처음 입력했다 그러면 난에 대한 글자 사오사, 사오삼, 사오이일이었네요. 아까 사오이일이 이게 되겠죠? 그 사오이일이에 백을 더 몇이에요? 사오삼일이가 되겠죠. 걔를 다시 글자로 바꾸는 씨에이치하면 아까 넷이라는 이상한 글자 되겠죠? 나머지 글자 똑같죠. 다 이상한 글자로 변경이 돼서 그 글자를 변경된 것을 어떻게 여기다가 이제 write line으로 secure 여기다 할 거죠. 그럼 secure는 계속 아까 정상 문자는 in string이고 secure는 아까 암호화된 문자로 계속 바꾼 다음에 전부 다 바꾼 다음에 그걸 파일에 그 내용을 파일에 쓰게 되면 되죠. 그리고 아니면 종료하면 어, 정상적으로 제가 입력한 글자가 암호화돼서 파일로 써지게 된 겁니다. 실행해 볼까요? 자, secure 점 티엑스티는 새로 만들 파일이라서요. 여기 파일 없어도 돼요. 우리는 지금 아까 연습하느라고 있었고 이거 지울게요. 필요 없고 지운 파일이고 지우고 실행해 볼까요? run run을 보면 그래서 어떻게 시작했죠? 뭐 적당히 이렇게 뭐 아무 그대로 뭐 써도 관계없고요. 이번 임무는 파이썬을 백 점 맞는 겁니다. 는 겁니다. 뭐 적당히 글자를 써서 끝나서 엔터. 그럼 이 파일이 우리 secure text에 암호화됐죠. 자, 볼까요? secure text 암호화된 거. 자, 보면 이 파일 요 내용, 요 내용을 보고 누가 요거를 요, 요 내용을 보고 요 파일이 만약에 유출됐다 하더라도 이 내용을 보고 이거 아까 세 줄 넣은 거 있죠. 그걸 누가 예측을 하겠어요? 예측을 못하죠. 세 줄 어디 넣었죠? 예. 요를 세 줄 넣은 게 요걸로 이 글자도 틀렸네요. 제가 뭐 암호화 다 돼가지고 했는데 근데 엔터키가 없죠. 엔터키도 암호화된 거예요. 그래서 글자로 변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엔터가 어딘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암호화된 것까지 확인을 해봤어요. 이게 이제 암호화된 거고, 어, 여러분이 이제 혹시라도 좀 기회가 되면은 여러분 암호화된 걸 거꾸로 푸는 거는 한번 여러분이 도전과제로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거꾸로 생각하면 되겠죠? 얘를 읽어서 읽어서 어떻게 하면 돼요? 읽어서 다시 한 글자씩 백을 빼가지고 저장해서 화면에 출력하면 암호화 푼 내용이 보겠죠? 한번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은 학습일 것 같아요. 이백구십오 페이지 실전 예제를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거북이가 화면 안에서 랜덤하게 삼십 회를 이동하려고 그래요. 뭐 이거 이동하는 거는 랜덤하게 하는 거 우리 여러 번 해서 뭐 이동하고 색깔까지 랜덤하게 만들어 지정해서 삼십 번 왔다 갔다 이렇게 이동을 하게끔 하는데, 이번은 우리가 파일 처리니까 이 랜덤하게 이동한 것을 파일에 계속 기동, 기록해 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동한 위치와 칼라까지 기록을 해놓고 나서 얘가 삼십 번 다 이동한 다음에 얘를 깨끗이 지우고 방금 전에 우리 기록해 놓은 거 가지고 다시 그대로 쭉 따라서 그러면은 얘가 복습하는 개념이죠. 갔던 길을 복습하는 거북이가 된다는 게 갔던 길을 쭉 가고 그걸 계속 파일에 기록해 놓고 클리어 시키고 다시 이 파일을 열어서 그 파일을 읽어가지고 길을 가게끔 하면 동일한 게 길을 한번 했던 거를 동일하게 반복을 하는 이런 거북이가 되겠죠. 자, 어떻게 돌아가는지 작동하는지는 감은 잡으셨을 것 같고, 자, 코드를 볼까요? 자, 코드를 보면 현재 우리 turtle 준비하고 import random 요거까지 당연히 준비하고, 타임은 뭐냐면은 다 그린 다음에 깨끗이 지우고 한 몇 초 있다가 해야죠. 그 표시가 나겠죠. 그래서 한 오 초 정도 좀 쉬었다가 그리게끔 하려는 겁니다. 자, color list는 우리 랜덤하게 뽑을 거, 이거 뭐 매, 매번 했던 거죠. 랜덤하게 뽑을 애들을 뭐 칼라 종류를 여러 가지로 지정했고요. Turtle shape은 turtle로 그냥 지정했어요. 그리고 화면 크기는 역시 오백 by 오백 정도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pen size도 약간 표시나게끔 오 정도로 약간 두툼하게 준비했어요. 뭐 이거는 처음에 준비한 세팅이고요. 자, 이제 파일을 처음에 우리가 얘가 왔다 갔다 하면서 기록을 먼저 해야겠죠. 그래서 라이트 모드로 우리 turtle trace라고 파일을 라이트를 하려고 그래요. 됐죠? 자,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준비한 삼십 번 이동 볼게요. for underbar in range 삼십에서 삼십 번을 반복을 할게요. 자, x좌표, 얘가 이동할 x좌표 구해야죠. x좌표 randint로 마이너스 이백오십에서 이백오십. 알죠? 요 오백, 오백이니까 여기, 여기 끝이 마이너스 이백오십이고 여기가 이백오십이죠. 자, 준비하고 xy 뽑고 칼라 랜덤하게 초이스에서 이 중에 랜덤하게 칼라까지 준비하고요. 자, 그리고 이동시킬게요. Turtle pen color로 칼라 방금 뽑은 거 준비하고 거북이가 이동시키면 거북이가 그 칼라로 한번 이동했죠. 그리고 끝이 아니라 이 이동한 내용을 파일에 기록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파일에 기록하기 위해서 그 글자들을 문자열로 준비할게요. 방금 x좌표, y좌표를 그냥 쓰면 안 되고 이게 숫자이기 때문에 얘를 에스티알로 바꿔야 돼요. 문자열로 바꾼 다음에 한 칸 띄고, 그리고 문자열로 바꾸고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방금 그냥 칼라 했죠. 칼라 뽑은 거 뭐 여기서 레드다. 레드까지 쓰고 엔터, 엔터 효과까지 해서 역 backslash n이 엔터니까 엔터까지 하면 한 줄이 out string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x좌표 띄고 y좌표 띄고 칼라 그리고 엔터키까지 준비가 된 거죠. 그리고 얘를 파일로 쓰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십 번 누르면 또 이동하고 이동하고 삼십 번 좀 얘가 이동하면서 이동한 내용들을 다 삼십 행을 기록을 하게 되죠. 그리고 파일을 close하면 이렇게 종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리셋은 얘를 깨끗이 지우는 거거든요. 완전히 초기화시키는 건데 깨끗이 지우고 약 오 초 정도 했다네요. 오 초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펜 사이즈 준비하고 펜 사이즈로 준비하고, 이번에 아까 얘는 쓰기였잖아요. 얘를 다시 열기로 열겠죠. 왜, 열, 왜 열기로 하는지 알겠죠? 아까 썼던 거를 다시 열어서 이걸 읽으면서 다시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파일이 끝날 때까지 while true로 파일을 읽을게요. readline에서 한 줄을 읽는 거예요. 방금 연 거에서 한 줄을 읽고 얘가 이제 줄이 안 끝났으니까 여기서 뭘 뽑냐면 이제 한 줄을 읽었잖아요. 우리 아까 어떻게 했어요? 띄어쓰기했죠. X좌표 띄고 Y좌표 띄고 칼라였죠. 걔를 imstring에 split 하면은 얘가 세 개가 바뀌어요. X, Y 칼라로 얘가 분할이 되는 거예요. 이 split 하면. 그래서 X는 여기 X, X좌표는 X 변수, Y좌표는 Y 변수, 색상 변수는 색상은 칼라. 여기 세 가지에 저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에서 뭐 백, 이백 red다. 그럼 얘가 백, 이백 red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turtle점 pen color, pen color 지정하고 똑같죠. 아까 go to로 가야 되는데 주의할 게 얘가 아까 읽어드린 거는 백이 백에 대한 글자예요. 글자 백, 글자 이백이 되거든요. 왜? 쓸 때 아까 우리가 문자로 썼으니까. 그러면은 얘를 다시 정수로 백, 이백 좌표로 이동시키면 얘가 역시 삼십 번, 삼십 번이겠죠. 딱 삼십 행이니까 돌면서 다 다시 똑같은 길을 다시 한번 따라가게 되겠죠. 자, 실행해서 한번 결과를 볼까요? 자, run하면 얘가 처음에 이제 삼십 번 얘가 먼저 그리겠죠. 자, 기다리면 랜덤하게 삼십 번을 그렸고요. 잠깐 기다려보죠. 삼십 개 뭐 얼마 안 되니까 삼십 개 그린 다음에 네, 얘가 이제 리셋하고 오 초 기다렸다가 아까 그린 거 이제 다시 또 똑같이 파일을 읽어서 하는데 그 파일은 여기 아까 여기 있죠? Trace, turtle trace 이거네요. 요 파일이 아까 이렇게 방금 X, Y, 칼라 이렇게 쭉 삼십 개가 저장된 거를 얘가 읽으면서 얘가 읽으면서 지금 같이 작업을 예, 그 파일을 진행을 완성 다시 복습을 그대로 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파일 처리를 응용해서 우리 거북이가 복습하는 그런 효과를 내봤습니다. 자, 이번 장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